성령으로 다시 시작하라. 아, 오늘은 성령으로 다시 시작하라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 십 절에 보게 되면 바울과 그 일행이 아시아 지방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자 계획을 했습니다. 이 계획을 그런데 성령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바울의 일행은 무시아를 지나서 드로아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한밤중에 바울은 마게도냐 사람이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하는 그런 환상을 보게 되지요. 이 환상을 통해서 바울과 그 일행은 성령이 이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임을 깨닫게 되고, 그리고 마게도냐로 힘써 가기를 원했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기록입니다. 또 성령이 빌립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광야로 가서 가라고 하는 그런 지시를 받게 됩니다. 빌립이 이 지시를 받고 즉시 순종해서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또 복음을 통해서 그 영혼을 구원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사도 바울처럼 또 빌립처럼 성령에 이끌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올해에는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는, 또 성령에 이끌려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성령에 이끌려서 예배드리고 성령으로 봉사하고 또 성령으로 교제하고 성령으로 전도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됩니다. 먼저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기관이고 교회는 하나님 앞에 모인 사람들의 공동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신학자 칼 바르트는 말하기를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공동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죄인 공동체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습니다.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교회를 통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됩니다. 또한 교회를 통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되고 말씀 속에서는 새 힘과 새 능력과 비전과 꿈을 얻게 되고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사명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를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나는 교회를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몸인 교회를 사랑합니다. 교회는 너무나 우리에게 소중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는 베드로를 향하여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게 되면 예수는 교회를 두 가지로 정의를 합니다. 첫째가 뭐냐? 예수님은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내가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운다.
예수님은 반석 위에, 왜 우리의 그 신앙 고백 위에 내 교회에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실까요? 그것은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말씀 듣고 그 말씀을 실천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교회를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삼 대 기능이 있는데 말씀 선포와 그 다음에 봉사와 친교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의 말씀을 열심히 가르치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교회는 이 말씀을 들어서 그 말씀을 배워서 성도들로 하여금 이 세상을 향하여 또 하나님을 향하여 봉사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교회입니다. 또 교회는 사랑의 친교를 통해서 믿음의 공동체를 세우고 이 땅에 구원의 방주의 사역을 감당하는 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모임이 없고 교회가 없는, 예배가 없고 기도가 없고 교제가 없는, 친교가 없는, 봉사가 없는 그런 무교의 신앙이라고 한다면 나는 교회 없이도 얼마든지 신앙을 승리할 수가 있고 완벽하게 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 그 신앙은 존립할 수가 또 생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교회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교회의 기능이 마비되고 있습니다. 심히 도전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기초인 신앙의 고백이 우리가 시험을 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삶이 좋아서 내가 교회를 나왔고 또 마음 맞는 사람끼리 또 취미가 같은 사람끼리 어울리기 위해서 교회를 출석했다고 하면 여러분, 교회의 본질로 돌아가야 됩니다. 과연 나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있는가? 그리고 그 고백을 확인하고 실천하기 위해서 나는 교회를 다니고 있는가? 이런 질문을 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와 나의 구세주가 되는 것은 예수로 말미암아 내가 살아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 고백 속에서 예수님이 없고 교회가 없다고 하면 여러분, 헛된 것입니다. 신앙 고백이 없이 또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신앙만큼 이 세상에 헛된 고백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 나의 그리스도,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며 예수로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자신이 나의 구세주로 예수님을 고백하면서 예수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그런 삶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여기서 예수님이 교회의 기능을 말씀하셨는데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권세라고 말, 이 권세라는 말은 플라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여기서 뜻은 뭐냐면 여러 개의 문 이런 뜻이에요. 여러 개의 문. 다시 말하면 음부의 문들이 예수님의 교회를 이기지 못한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교회를 향하여 도전해 오잖아요. 음부의 권세가 너무나 수없이 많아서 이런 음부의 권세를 가지고 고위 교회를 향하여 도전해 오지만 아무리 음부의 문들이 구원받은 자들의 공동체 이 교회를 무너뜨리고 또 파쇄하려고 하지만은 절대 교회는 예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무너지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교회는 죽음의 세력을 이깁니다. 그 이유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믿는 자들을 위해서 죽음의 권세를 부수셨고 그들에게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 영생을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음부의 권세가 가득합니다. 인류를 괴롭히는 이 세상의 모든 그런 음부, 음부의 권세와 싸워서 이겨내는 것이 바로 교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예수님의 권세를 받게 되고 문제를 해결받게 되고 이곳에서 우리는 치료를 받게 되고 그리고 응답받게 됩니다. 또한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복을 받게 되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게 되고 그리고 내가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사랑에 대하여 보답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심리어 미술가인 제임스 슈리탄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다가와서 질문을 합니다. 당신은 왜 교회를 나갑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교회를 나간 이유가 축복을 받기 위해서 나갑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다시 그 사람이 슈리탄에게 묻습니다. 왜 어떤 축복을 받으려고 교회를 나갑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슈리탄이 이런 말을 합니다. 교회에 나가면 분노와 경멸이 내 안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대신에 기쁨과, 기쁨과 또 만족이 내 안에 가득 차게 됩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대하여 나는 감사하게 됩니다. 이 세상에 나보다 행복한 사람이 없다고 하는 생각이 내 안에 가득 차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교회를 갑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여러분도 교회를 나오는 이유가 분명해야 되죠. 왜 교회를 나오셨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행복을 노래할 수 있는 교회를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을 세례를, 세례로 받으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오직 성령이 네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되리라 말씀하셨어요. 이 약속을 붙잡고 제자들을 포함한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죠. 그리고 마음을 같이해서 오직 성령을 받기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며칠간 기도했습니까? 열흘 동안.
오직 열흘 동안 성령을 사모하고 약속하신 성령 받기 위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이 열흘 만에 오순절날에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셨습니다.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서 온 집에 가득하게 되고 불의 혀같이 갈라진 것이 각 사람 위에 임하게 됩니다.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들은 성령과 함께 능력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성령님의 능력입니다. 다시 한번 성령의 능력을 받고 신앙생활에 승리하자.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성령 받고 성령의 능력을 내가 경험하고 또 내가 실제 삶 속에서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느냐? 그것은 바로 믿음 안에서 담대함입니다. 강하고 담대한 마음. 성령 받고 나서 여러분 초대교회가 어떻게 됐어요? 그들이 더 이상 숨지를 않아요. 도망치지도 않습니다. 더 이상 나약하지도 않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사람의 시선, 불신앙의 시선 앞에서 부끄러워하지 않, 부끄러워하지도 않아요. 창피하지도 않아요. 그들은 오히려 그들의 말을 두려워하지 않고 온갖 핍박과 박해 속에서도 담대하게 예수가 부활하셨다. 예수만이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신다. 이걸 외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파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돌아오는 역사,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예루살렘 초대교회에 성령의 권능을 받은 사람들 때문에 여러분 어떻게 되세요? 곳곳에서 우후죽순처럼 교회가 탄생하게 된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바람, 성령의 불을 우리에게 불어주셔서 이 얼어붙은 대지를 녹여주시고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예수가 참된 주라고 하나님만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선포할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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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초대교회는 어떤 교회였을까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다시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초대교회는 어떤 교회였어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일은 어떻게 보면 매우 평범한, 이 평범한 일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도 성경 기록하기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고 이것을 말할 때 이 특징이 뭐예요? 초대교회는 성령 충만한 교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일에 어땠다고요? 열심히 했다는 얘기입니다. 성경을 열심히 가르침 받고 열심히 배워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그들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배운다는 것은 무엇보다도 겸손한 삶의 증거죠. 세상적으로 사도들의 출신 배경이나 우리가 학적 배경을 보게 되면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볼 때 그들에게 배우고 싶은 마음이 있겠어요. 그들은 가난한 어부 출신들, 일자 무식한 사람들이, 그, 이 일자 무식의 사람들이잖아요.
배운 사람들, 학식 있는 사람들, 그래도 내가 뭔가 알고 배웠다는 사람들이 일자 무식 앞에 와서 얼마나 배우려고 하겠어요. 그러겠죠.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은 학력도 학벌도 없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요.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이 하나님의 말씀 배우고 그 듣는 것, 배우는 것을 굉장히 기뻐합니다. 그들은 세상적인 지식을 배우러 왔을까요? 아니죠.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 아멘, 영생의 말씀, 이 말씀 배우러 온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성령이 사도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게 하셨고 또 성도들이 말씀 듣고 깨닫고 기뻐하게 된 것도 무슨 능력이죠? 성령님의 능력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성령님의 능력, 성령님의 능력.
성령님의 성령님의
사도들이 말씀 가르칠 때 무슨 힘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가르친 겁니다. 성도들이 어떻게 하는 말씀 배워요? 성령의 능력으로 받습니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호흡할 때, 행동할 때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겸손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아멘.
겸손하다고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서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될 것이고, 겸손하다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말씀을 배울 것입니다.
아멘.
영생의 말씀 이곳에 밖에 없어요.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떠나갈 때 너희도 가리느냐라고 예수 말씀하셨죠. 그때 뭐라고 했어요? 영생의 말씀에 주께 싸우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겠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거, 배우려고 하는 거, 가르침 받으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영생의 말씀을 얻고자 하는 거예요. 영생의 도를 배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되 말씀을 사모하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가르침을 받고 순종하는 성령의 삶이 되십시오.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진리의 영이라 하셨습니다.
아멘.
세 번째, 초대교회는 기도에 힘썼던 교회입니다. 기도에 힘쓴 교회. 본문 사십이 절 끝부분에 보게 되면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충만 성도의 기도는 물론 나의 어떤 삶의 필요를 위해서 구하는 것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멘.
또한 우리는 자신의 어떤 믿음을 더 강하게 하고 외부의 어떤, 어, 핍박과 환난에서도 굴하지 아니하고 내가 승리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 없는 신앙생활은 지속하기가 어려워요. 이미 성령 충만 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기도 생활을 여러분 쉬면 은혜의 감격을 잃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내 신앙의 기쁨이 사라지게 되고 메마른 심령, 메마른 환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가리켜서 만민이 기도한 집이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사탄은 우리, 우리의 기도 생활을 아주 교묘하게 지금 방해하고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성경 우리에게 성령으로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더 성령으로 기도하라. 성령으로 기도하라. 성령으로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초대교회는 여러분 잠잠한 교회였을까요? 아주 조용한 교회일까요? 환난과 핍박 속에 조용한 교회, 잠잠한 교회, 숨죽이듯이 조용한 교회일까요? 초대교회는 잠잠하지 않습니다. 기도에 힘쓰는 교회, 뜨거운 교회죠. 열정을 품은 교회죠. 그래서 뜨거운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끌어오고 하나님의 기적을 생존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교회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 생활이 성령의 능력으로 회복되고 또 또한 초대교회에 넘치는 그 생명력이 우리 참사랑교회 안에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독일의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가 말합니다. 기도는 인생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일이요, 만일 하루도 내가 기도를 소홀히 한다고 하면 신앙의 정열을 잃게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 찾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입니다. 열왕기상 팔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읽겠습니다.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밑주세요. 삼십칠 절. 기근, 전염병, 또 곡식이 어떻게 됐습니까? 시들거나 깜부기, 농사를 망쳤죠. 메뚜기나 황충, 적국, 그죠? 적군이죠. 적군이 어, 쳐들어온 거죠. 적국, 그 다음에 무슨 재앙, 무슨 질병. 여기 보게 되면 우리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많은 그런 고난과 환란이 있잖아요. 기근과 전염병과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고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간에 이것을 통틀어서 막론하고 뭐라고 했어요? 이것이 재앙임을 깨닫고, 그 부분 삼십팔 절 끝부분에 비추었습니다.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무슨 말이에요? 이 땅의 기근과 전쟁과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나 전염병이 발견했을 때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라고 했어요. 성전을 향해서 손을 들고 기도하라. 내가 이 재앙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무슨 기도 무슨 간구하든 내가 응답해 주리라. 아멘. 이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어떤 환난과 어떤 전염병과 어떤 재난이 오게 되면 무서워서 우리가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성전을 향하여 손을 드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시죠. 아멘. 하나님만이 돕는 분이시잖아요. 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손을 두고 항복합니다. 하나님만이 전능자입니다. 천부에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님 나를 박대하시며 나를 예민하시면 내가 어디로 가겠나이까? 주님만이 나의 도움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죠? 믿음의 사람은 또 성령이 이끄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기도하는 사람. 어려운 일을 만나면 우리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 먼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우리는 삶의 모든 문제 앞에서 염려와 걱정과 불안만 또 호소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절망하고 낙심하면서 어떻게 할까? 절망하고 불안해하고 이런 것을 우리가 고민하고 염려의 소리만 하는 이야기하는 삶이 아니다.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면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매우 어지럽고 그리고 혼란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는 많이 지쳐 있습니다. 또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는 많은 피로감을, 피로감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마저 어떤 심각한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교회의 기능에 대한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신앙의 기초신앙, 신앙 고백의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심각한 도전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 혼란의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이 어려운 때를 돌파해 나갈 것인가? 어떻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조용히 숨어버리면 돌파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현실에 안주하고 현실과 타협하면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우리가, 우리가 돌파구를 찾아갈 수 있을까요? 다시 한번 초대교회는 성령님으로 돌파했다. 아멘. 초대교회의 특징이에요. 그 어려운 환난 속에서, 그 어려움 속에서 그들이 돌파할 수 있는 방법 하나 딱 하나예요. 성령으로 돌파한다. 여러분, 여러분도 성령으로 돌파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 교회가 성령으로 돌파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모든 일을 극복하는 거예요. 가난과 재난과 질병과 모든 악조건들을 성령으로 돌파하는 거예요. 온갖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도 초대교회는 부활신앙을 지켰습니다. 오히려 병든 자를 고칩니다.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날마다 구원받은 사람이 더하게 됐고 그들 오히려 담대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야, 나타내야죠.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죠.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지 않겠어요?
아멘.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성령님의 임재와 충만함, 그리고 성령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믿음의 담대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멘.
더 이상 위축되고 우리가 영적으로 침묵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예수를 자랑하고 아멘 입으로 시인하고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지 않는 자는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가 없다 그랬어요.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성령으로 말하는 사람이다.
아멘.
다시 나는 성령으로 말하는 사람이다.
성령으로 말하는 사람이다.
나는 성령으로 말하는 사람이다.
성령으로 말하는 사람이다.
매우 중요합니다. 성령으로 말하는 사람. 예수가 주라고 하는 것도 성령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예수를 주라고 시인하고 고백하는 사람들이죠. 또 우리는 성령으로 행동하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나는 성령으로 행동하는 사람이다.
행동하는 사람이다.
아멘.
아멘.
성령으로 행동하는 거예요. 중요합니다. 성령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도움 없이 우리는 예배자가 될 수가 없어요. 성령의 도움 없이 우리는 기도할 수가 없어요. 성령의 도움 없이 말씀 배울 수가 없어요. 우리는 성령의 도움 없이 믿을 수가 없고 사랑할 수가 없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가 없어요. 성령을 떠나고서는 어느 곳에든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행복해질 수가 없어요. 사탄은 지금 아주 은밀하게, 교묘하게, 조용하게 반기독교적인 정서로 가지고 와서 우리를 향해서 도전하고 믿는 사람들을 곤혹스럽게 하고 있어요. 또한 오늘날 많은 성도가 코로나로, 지, 코로나로 지쳐있고 또 영적 침체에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삶의 문제로 또 코로나로 인하여 지쳐있습니까? 또 영적으로 여러분들은 침체에 빠져 있습니까? 다시 한번 보혜사 성령님만이 우리의 도움이시다. 아멘. 그럼 모든 침체를, 위기를 어떻게 성령으로 도움받고 일어서야 돼요.
아멘.
우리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봤지만 내 인간의 방법, 노력, 행동으로 되는 게 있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잖아요. 성령으로 여러분 모든 것들을 돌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려야 됩니다. 바울과 빌립처럼 성령에 이끌리는 삶, 또 성령의 인도함 받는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성령에 이끌려 사는 것이 진정한 신앙생활입니다. 우리가 성령 없이, 도움 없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멘.
육은 육입니다. 성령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거죠. 성령으로 나는, 거듭나는, 중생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성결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으로 다시 시작합시다.
아멘.
아멘. 이제 보혜사 성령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십시오.
아멘. 아멘.
그러면 성령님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새 힘을 주시고, 아멘, 새 능력을 주시고 또 꿈과 비전, 소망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으로 가르침받고 떡을 떼며 서로 교제하고 오직 기도하기에 힘쓰는 그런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멘.
또 성령 우리 인생의 답이요, 우리 교회의 답이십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